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공입니다. 오늘 시청해 보실 영상은 10만 대적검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현재 오늘 오픈한 게임이고요. 자, 3서버 곤륜 서버로 가서 여러분과 함께 게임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게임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전사, 그리고 검사, 술사, 궁수, 자객 5가지의 직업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사전에 준비한 전사 캐릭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앞에 보시는 것처럼 VIP 1이 보이실 거고, 여지없이 VIP 게임입니다. 헌데 이제 여기서 약간 특이한 점이라면 근래에 나왔던 풍신 모바일 게임과 동일하게 활약도를 어느 정도 채우시면 VIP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노력을 하시면 충분히 VIP 레벨은 1일 퀘스트 및 활약도로 올릴 수 있다는 거. 그게 아마 요즘 최신에 나오는 게임들의 동일한 패턴이 아닌가 싶습니다. VIP가 워낙에 이제 과금만으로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사람들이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약간 벗어나기 위해서 퍼블리셔가 생각을 한 것인지 근래에 나온 두 가지 게임은 VIP를 활약도를 통해 올릴 수 있다라는 굉장히 흡사한 내용을 갖고 있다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자동 기능이 당연히 있고요. 필드 PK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보면 필드 PK가 가능한 것 같고, 현재 제가 지금 첫 충전을 진행을 한 상태인데 아직은 그에 대한 혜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보상을 줄지도 궁금하긴 한데, <laughs> 그래픽이 약간 좀 에뮬레이터를 하다 보니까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앞에 당당하게 3D라고 나와 있는데 그런 부분 좀 아쉽네요. 그래픽 부분은 좀 아쉽네요. 요즘에는 에뮬레이터 기반으로, 에뮬레이터도 이제 모바일 게임이 되다 보니까 에뮬레이터에 좀 맞춰진 높은 해상도의 모바일 게임들이 많이 오픈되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너무 재작년 게임들만 이렇게 publish 하니까 안타깝지 않을 수 없네요. 힐러도 있고 은신해서 공격할 수 있는 자객도 있고 이렇게 탱커도 있고 검사같이 딜러도 있고 한 거 보니까 PVP는 어느 정도 조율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VIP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과금을 하면 전투력이나 이런 부분이 다소 큰 차이의 폭을 만들기 때문에 과연 팀플레이로, 즉 다구리로 잡을 수 있는, 과금을 잡을 수 있는 게임인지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굴로 이제 잡을 수 있는, 과금을 잡을 수 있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에 나왔나요? 천룡팔부 모바일이 이제 그런 게임인데, 천룡팔부 모바일 같이 좀 과금 요소를 그래도 많은 인원이 함께 타협을 한다면 좀 잡을 수 있다라는 뜻의 게임이 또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게임도 현재 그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어 있는지 좀 더 플레이 해봐야 알 것 같아요. Leveling은 현재 좀 근래에 나왔던 환생 이런 게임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게임들에 비하면 초반 스테이지는 좀 느린 것 같죠. 게다가 28레벨부터 파티 던전이 있는 거 보니까 조금은 레벨업이 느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컨텐츠인 법보가 나왔고요. 법보. 마치 뽑기에서 뭔가 잘 줬다라는 뜻처럼 보이지만 아마 처음엔 무조건 주는 법보일 거예요. 낚이시면 안 됩니다. 자, 염황전장. PK 체험이라는데 초반에 PK라고 해봐야 크게 뭔가 할 게 없겠죠. 체험하기 전에 내가 죽겠는데 이거? 대작은커녕 가까이 가보지도 못했네. <laughs> 또 이제 쿠폰으로 주는 아이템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귀속 영호기 1000개, 그리고 금화 10만개, 펫교환권 5개, 활력단 10개, 녹수정이 30개, 백수정이 30개, 이렇게 획득할 수가 있는 게 이제 쿠폰이 있고요. 사전 쿠폰입니다. 금화나무회 같은 경우 금화를 얻을 수 있는 거고 하루 1일 무료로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출석 같은 경우에는 VIP 통해서 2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오픈 이벤트. 자, 뭐가 있냐? 7일 접속으로 일단 귀속 영웅이라는 걸 주네요. <laughs> 구매하자마자 또 랜덤 복보를 5,500원에 구매하라는 거구나. 뭐 그렇다 치고 일단 첫 충전 신비 선물 참 다양하네요. 요새는 뭐 VIP 하고도 또 돈을 쓰거나 이제 그러한 경우에 게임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을 좀 잘 생각하고 게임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어차피 기왕에 하는 거 뭐 그런 거 좀 결제 좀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야, 돈 썼는데 또 써야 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넘겨 짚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요즘 워낙에 이런 게임 많으니까 뭐라고 이제 말씀드리기도 뭐하네. 뭐 아이템도 또 감정도 해야 되네요. 강화. <laughs> 오픈 이벤트 7일 축제 일반 장비 15강. <clears throat> 뭐 귀속 영웅 같은 거는 여러분들 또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는 사전 예약 쿠폰이나 이런 걸로 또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야, 어떻게 첫 충전 한 거보다 얘가 더 좋아. 젠장. <laughs> 아, 감정에 따라서 또 완전 천차만별이네. 첫 충전으로 구매했던 검보다 저게 더 좋아요. 속상할라 그래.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쁜 녀석들. 게임 시스템 알아보면 현재 뭐 이렇게 문파 경매, 서버 경매, 협객 경매가 있는 걸 살펴볼 수가 있고요. 주간권과 월정액권이 있는데 <laughs> 요즘 나오는 월정액권에 비해선 싼 편이네요. 그죠? 월이 6,600원이면 좀 저렴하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 상태고요. 이 외에는 뭐 주간 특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코스튬도 구매할 수가 있고, 무기 코스튬도 있네. 그죠? 이렇게 획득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뭐라고 참 말씀드리기 뭐하네.
오케이. 가방에 등능인의 선물. 어떻게 <laughs> 얘가 얘보다 더 좋아? 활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문파 기부, 문파 횃불, 월정액 보상, 뭐 이런 부분이 있고, 1일, 예고, 전수, 공력 전수, 뭐 요거는 우리 무공 전수 같은 거겠죠. 1일 임무, 뭐 1일 1회, 상회 임무, 요거는 약간 방파 임무 같은 건가? 적주산, 30레벨에 오픈되는 파티 던전, 윤회 던전도 파티 던전, 맹수동굴 파티 던전, 시련의 땅, 10관문 도전인데 이거 아마 싸우는 것처럼 보여요. 지혜의 샘, 퀴즈, 대전장, 말 그대로 싸우는 거겠죠. 절경시련. 이거 딱 보니까 법보인데, 법보탑, 통합전장, 이계 침입, 파티 던전, 보물지도, 퀘스트로 얻은 지도로 이제 필드에서 보물을 열 수 있는 거고, 필드 수련. 이거 이제 필드 자동사냥 던전, 자동사냥 지역이겠죠, 이게. 이벤트 예고, 세력간 연합 PK, 혼돈 피해요. 이건 보스 도전 같은 것 같은데, 맞네. 문파니까. 문파 보스 같은 거네요. 마연강림. 이것도 문파 지역에서 행하는 퀘스트 이벤트인 것 같고요. 영함전장, 15대 15로 싸우는 PK, 문파 사냥, 문파원끼리 싸우는 거. 이 문파원끼리 같이 싸워서 사냥해서 이제 경험치랑 공을 얻는 것 같아요. 맹수기습, 필드 야수를 처치한다. 이거는 뭐 PK에서 1등이나 혹은 파티원만 얻을 수 있는 퀘스트 이벤트 같고, 항마굴에서 보스를 처치하고 보상을 획득하세요. 이것도 문파 이벤트. 하늘탑, 3인 PK 이벤트네요. 번개늪지, 뭐 요거는 이제 각 층마다 보스 처치시라고 하는 거 보니까 층마다 보스를 물리치고 한 층 한 층 올라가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아요. 구주결투, 세력간 연합 PK니까, 네.
이게 또 세력을 결정하는 거였나? 아까 못 봤는데. 문파 사냥, 하늘탑, 정상 결전. 맞네. 그러면 <clears throat> 1에서 4위까지의 문파가 이제 정상대전을 하는 거겠죠. 그러는 것 같고, 14일 후에 용맥쟁탈, 통합전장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전 서버 유저들이 참여하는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구주결투, 세력 간 전장, 세력 간 전장이 좀 많네요. 컨텐츠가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보석도 있고 법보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날개도 있네요. 날개도 있고, 잡화, 장미가 있는 거 보니까 결혼 시스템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펫은 없는 건가? 아, 법보랑 펫 여기에 있구나. 네, 펫도 있네요. 있을 건 다 있는데, 지금 제가 이게 이제 고급으로 이제 그래픽 설정을 바꾼 건데 어떠신가요? 약간 차이는 좀 있나요? 에뮬레이터로 한번 플레이 해보시는 분들은 요 정도 그래픽이면 괜찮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플레이 하시면 되겠고, 제가 일단 레벨업을 많이 진행한 상태에서 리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매일, 그리고 주간 활약이나 이벤트 컨텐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또 이런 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또 플레이 하시기 좋을 수 있으니까 제가 감히 게임에 대한 비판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laughs> 최신에 나오는 게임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그런 느낌은 안 들고, 그래도 여러분들 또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이 게임을 보는 눈도 다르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 재미있게 플레이 해보실 분들은 한번 플레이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leveling이 너무 느리니까 내가 보여줄 게 너무 없어. 너무 없어. 너무 느려요. 더 많은 방대한 컨텐츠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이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더 플레이한 다음에 중후반에 대한 리뷰를 한 번 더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는 902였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10만 대적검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